사도행전 19장을 저희들이 같이 읽었는데요. 예를 들면 바울 사도가 새로운 도시에서, 에베소에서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시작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시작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떤 것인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으로 영혼의 돛을 올리고 넓게 펼치는 것이라고 정의해 보았습니다. 내 영혼의 닻을 그리스도에게 내리라는 히브리서의 말씀만큼 영혼의 돛을 펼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닻을 내리는 것은 멈춰있는 시간이고 공급받는 시간이고 나를 성장시키고 채우는 시간이라면, 돛을 펼치고 항해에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시간이요, 내가 믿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항해를 내가 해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떤 것인가요? 믿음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믿음은 변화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변화받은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슬픔을 이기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함으로 나아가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도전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가운데 기록된 베드로의 이야기, 바울의 이야기, 제자들의 이야기, 바울의 제자들의 이야기가 바로 그 믿음의 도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도행전 19장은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면서 도전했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8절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고 권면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석 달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고 권면했습니다. 저처럼 설교했기도 했을 것이고 강의도 했을 것이고 소그룹으로 토론도 했을 것이고 누군가 상담도 했을 것입니다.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해졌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그 복음이 옳다고 동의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복음으로 살고자 하니 내가 응원하겠다고 결단하는 게 아닙니다. 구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여기까지만 읽죠. 앞부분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첫째는 마음이 굳었습니다. 마음이 굳었다는 건 뭘 의미하나요? 마음이 돌처럼 딱딱해지다라는 의미입니다. 딱딱해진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나요? 콘크리트가 굳는 것처럼 딱딱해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굳으면 신앙생활하는 사람도 믿음생활하는 사람도 태도가 바뀝니다. 마음의 태도, 생각의 태도, 신앙생활하는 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태도가 바뀌는데 순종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으면 뭔가 좀 불만을 표출합니다. 할 수 있으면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할 수 있으면 비난합니다. 할 수 있으면 욕합니다. 할 수 있으면 인정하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태도가 그에게 있습니다. 결국 그것은 마지막에 어떻게 표출되는가 하면 비방하거늘로 표출됩니다. 세 가지가 있었는데, 바울이 회당에 가서 복음에 대해서 강론하고 권면하고 자기의 삶을 증언할 때 어떤 사람은 그것을 듣고 마음에 동의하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은혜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결단했지만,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점점 굳어지고 바울이 얘기할수록 듣기 싫어합니다. 거절합니다. 거부합니다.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질서에도 하나님의 말씀에도 공동체 질서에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탁월한 성경교사인 바울이 복음을 전했는데도 결과는 이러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쟁기로 갈아서 좋은 흙, 말하자면 옥토를 만들지 않으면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됩니다. 에베소는 특별히 우리의 옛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그들의 총명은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사람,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도망가기를 원하는 사람의 특징은 마음이 굳어진다는 거죠. 이 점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의 마음의 밭을, 마음의 정원을 좋은 땅으로 만들지 아니하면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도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 순종하지 않는 태도나 자세나 생각의 방향 혹은 경향성, 이것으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혹은 교회의 어떤 것들을 비방하거나 훼방하는 것, 이것들이 우리를 점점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의 항해 가운데 돛을 넓이 펼치는 것은 부드러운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에스겔도 예레미야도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한 구약의 대표적인 예언서들인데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딱딱하고 강팍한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입니다 라는 분명한 도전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의 말씀들을 매일 가까이 하고 읽고 또 쓰기도 하고 필사하기도 하고 또 조금 더 단계가 지나가면 스스로 성경 공부를 하고 성경 묵상에 이르는 여러분 스스로 성경의 말씀 가운데 말씀의 씨앗을 심고 가꾸는 그 일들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순종하는 것은 따르는 것이고 본받는 것이고 무릎 꿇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믿어지고 하고 싶고 따라가게 됩니다. 즉 우리의 삶이 순종의 자세로 바뀌게 되고 그런 사람이 증인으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이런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이런 반대와 비방이 있을 때 바울은 어떻게 대처하나요?
믿음은 변화이고 믿음은 도전이지만 변화와 도전이 그냥 올 리 없습니다. 변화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전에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도전 가운데서 결정하게 됩니다. 바울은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떠나기로 결정합니다. 이것이 지금 사도행전 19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하나요? 9절에 보면 9절 중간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중요한 단어가 두 가지 단어죠. 바울이 그들을 떠났습니다. 떠나다. 또 하나는 따로 세웠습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세 달 동안 비방하는 사람들과도 같이 있고 따르는 사람들과도 같이 있다가 결정합니다. 새로운 공동체를 만드는데 그것은 새로운 공간으로 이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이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어떤 도시에 들어가든지 새로운 도시에서 유대인들이 형성하고 있는 회당을 먼저 찾아갔습니다. 그곳에서 구약의 말씀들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전하고 받아들이는 사람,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고 그 집에 가서 새로운 신앙운동을 시작했는데 곧 교회의 시작입니다. 근데 에베소에서는 아주 특별하게 회당을 떠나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세 달 동안 많이 생겼기 때문에 좀 더 넓은 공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에베소에 아주 유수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던 서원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일종의 공공의 장소처럼 어떤 클럽처럼 운영되는 곳인데 그 서원에서 비는 시간을 썼던 것 같습니다. 그 두란노 서원에 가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날마다 강론했는데 거의 2년을 강론했다고, 2년을 제자들을 훈련했다고 지금 사도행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도전하는 그리스도인에게 새로운 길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여러분의 영혼의 돛을 넓게 펼치고 높이 올리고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떠나가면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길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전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믿음의 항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2024년 믿음의 항해를 떠나갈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영혼의 돛을 넓게 펼쳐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에너지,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를 받아서 믿음의 항해를 나아가는데 새로운 항로를 좀 개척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전으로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시면 하나님은 그 새로운 항로를 걸어가는 길을 통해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장 중요한 사역들이 이 두란노 서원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으로 저희들은 추정합니다. 바울은 2년 동안이나 제자를 훈련하면서 성도를 양육하고 훈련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2년 동안 훈련된 사람 중에 아주 중요한 바울의 동역자들이 새롭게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로마 전역으로 바울이 방문하고 바울이 전도하고 바울이 세웠던 사람들이 새롭게 훈련되어서 우리 초기의 일종의 기독교 세계, 초기의 교회 공동체가 로마 제국에 퍼져가는데 엄청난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새롭게 도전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항해를 시작하십시오. 도전하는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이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바로 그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꿔 얘기하면 도전하지 않으면 새로운 길이 열리지 않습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새로운 길을 잇는 역사를, 이 아주 역동적이고 아주 매력적이고 멋있는 이 경험들을 여러분이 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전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로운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에베소에서 바울이 회당을 벗어나지 않고 회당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이 두란노 서원에 세우지 않았다면 아마 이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회당 안에서만 복음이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회당을 떠나서 새로운 길을 찾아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 동안, 2년 동안 제자들에게 강론하고 훈련함으로 말미암아 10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니 두 해 동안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고 말씀을 전하고 사역하니 아시아에 사는 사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유대인 회당 가운데 있었으면 회당 안에 있는 사람들, 소수의 사람들만 복음을 듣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회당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반대하고 비방하고 훼방하고 바울을 적대시하고 미워하는 사람들 때문에 바울이 두란노 서원으로 장소를 옮겼는데 그 일 때문에 2년 동안 에베소에 사는 수많은 사람, 특별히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 즉 헬라 배경에 있는 헬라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은 의도하지 않은 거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새로운 도전을 하게 함으로 새로운 일을 이루신 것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계획이 있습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계획하는 사람입니다. 전략적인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타겟팅하고 목표를 세우고 목표로 갈 수 있는 길을 미리 계획하고 플래닝하고 그 길을 어떻게 실행할지 자기 팀을 만들어서 팀과 함께 일종의 액팅 플랜을 세워서 실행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자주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길을 막으실 때 바울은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교회를 위하여 계획했는데 왜 길을 막으셨을까요? 길을 막으실 때 바울에게 주신 좋은 교훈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내가 꼭 가야 할 곳 혹은 가고 싶은 길이 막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막으신 대신에 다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그것이 최선의 길이고, 내가 보기에는 그것이 최상의 길이고, 내가 보기에는 그것이 최적에 적합한 길이라고 판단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른 길이, 다른 문이 더 최상이고 최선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에 순종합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는 다른 피할 길을 내셔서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것은 바울의 경험이 아니고는 이런 조언, 이런 상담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세 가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떠나는 것은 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변화 가운데 우리를 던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변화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변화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도전 앞에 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도전입니다. 변화를 원하는 그리스도인은 도전해야 합니다. 도전하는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이 열리는 선물을 주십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새 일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시대, 어떤 사람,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십니다. 그 새로운 일 가운데 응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콜링할 때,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응하는 사람들, 그 새로운 결단을 한 사람들이 새로운 일에 쓰임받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도전하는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일 가운데 부르실 때 새로운 믿음의 항해를 떠나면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믿음의 항해는 믿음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변화의 길이고, 그것은 도전의 길이고, 그것은 새로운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항해를 떠날 때 우리가 할 일은 영혼의 돛을 튼튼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돛이 좁으면 바람을 아무리 많이 주셔도 받아들일 수 있는 에너지 한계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돛은 넓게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넓게 만들어서 넓은 천을 펼치는 것입니다. 또 할 수 있으면 배가 견딜 수 있을 만큼 무게중심에 돛대를 높이 세우고 돛을 높이 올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넓게 펼치고 어떻게 높이 올릴까는 저희들이 계속해서 사도행전과 서신서들을 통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항해를 꿈꿔야 되나요?
새로운 믿음의 항해는 어떠해야 되나요? 우리의 출발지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다 다릅니다. 우리의 믿음의 정도가 다 다릅니다. 우리의 믿음의 성향도 다 다릅니다. 출발지는 다 다를 수 있지만 그러나 소원의 항구, 즉 목적지는 저는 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바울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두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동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꿈을 마음에 품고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마음에 품고 믿음의 항해를 떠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울의 삶에 감동하기도 하고 도전받기도 하고 배우려고 하기도 하고 또 지금처럼 우리가 나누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꿈은 어디에 있었나요? 바울의 꿈은 하나님의 꿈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구약을 통한 신약을 통한 하나님의 꿈은 어떤 것인가요? 이 땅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옵시고, 이것은 주기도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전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19장 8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고 권면하되. 바울이 했던 믿음의 항해의 목표는 하나님 나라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소원의 항구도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여러분에게 암송하도록 요청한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는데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의 핵심은 어떤 것인가요? 때가 되었고 때가 이르렀고 때가 마치 물이 항아리의 입구에 찬 것처럼, 물병이 입구에 찬 것처럼, 병목에 찬 것처럼 찰랑찰랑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는 새로운 항해는 나 자신의 항해가 아닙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항해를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목표점, 주님의 결승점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11장과 12장의 믿음장의 아주 강력한 일종의 도전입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다가 캐나다의 한 청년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나누면서 믿음의 항해에서 우리의 돛을 넓게 펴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여러분이 한번 이미지로 한 주간 동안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의 조그만 도시 썬더베이에 가면 한 젊은이의 동상이 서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달리기를 하는 이 젊은이가 오른편 다리를 보시면 오른편 다리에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젊은이는 농구를 즐기는 아주 스포츠를 좋아하는 대학생이었는데 그만 18살 될 때 그에게 악성 골종양 판정이 내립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암 판정이 내린 것입니다. 치료했지만 잘 되지 않아서 그 오른쪽 무릎 위로 15cm 이상을 한 다리를 이제 잘라내는 그런 어려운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재활의 과정은 길고 복잡했는데 16달이나 16개월이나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한 병원에 그가 머물러야 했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18, 19, 20살이 되면서 그는 좌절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를 도왔고 특별히 그에게 도전을 준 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자기와 비슷하게 다리를 잃고 의족을 했는데 마라톤을 완주한 딕 트라움이라는 한 마라토너의 이야기였습니다. 재활치료가 끝나고 그는 의족을 달고 적응하면서 달리기 훈련을 시작합니다. 1979년 10월에 그는 캐나다 암협회에 편지를 씁니다. 제 이름은 테리 폭스이고 제가 이런 일로 한쪽 다리를 잃고 이제 제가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좀 주기 위해서 저와 같은 어려운 처지에 있고 또 암으로 투병하다가 어려움을 겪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제가 치료 기금을 모아서 좀 기부하고 그들에게 돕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 4월에 캐나다 전체를 횡단하려고 합니다. 대륙 횡단은 8,000km쯤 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정상의 사람들도 굉장히 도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사람이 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암협회도 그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1980년 4월 12일 22살에 캐나다의 동쪽에 있는 한 항구, 세인트 존스라는 항구를 출발해 달리기 시작합니다. 달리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만의 주법을 고안하는데 온전한 왼쪽 다리로 두 번을 뛰고 또 의족을 가볍게 한 번을 짚고 이렇게 했지만 계속해서 상처가 나고 피가 흘러내리고 염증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릅니다. 더 어려운 것은 주변의 반응이었습니다. 주변에서 돌아보지 않고 거치는 마을이나 도시마다 경찰들도 교통에 방해가 된다고 되게 불평했고 또 성금도 잘 모이지 않아서 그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갑니다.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것은 퀘벡, 여러분이 한 드라마에서 보셔서 이제 잘 아시는 퀘벡이라는 아주 조그만 캐나다의 아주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한 방송국에서 이 청년을 인터뷰했습니다. 그런데 이 인터뷰가 알려지면서 다른 방송국도 인터뷰를 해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그 인터뷰를 하고 난 다음에 얼마 지난 다음에 미국과 캐나다는 대개 도시에 여러 방송국들이 있는데요. 저녁 뉴스 시간에 이 청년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어에서 보도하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당연히 갖죠. 퀘벡을 지나 토론토에 이르렀을 때 그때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청년을 응원하고 또 보기 위해서 거의 10,000명 되는 사람들이 토론토에 도착했을 때 그를 환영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울이 해당해서 비방을 받은 것처럼 이 청년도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이 청년의 사정, 이 청년과 얘기하지도 않고 삶을 알지도 못하고 마음을 모르는데 이 청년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또 돈을 벌려고 이 일을 벌인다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테리 폭스가 아주 고통스럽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자기 심정을 짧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유명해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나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희망을 줄 수 있다면 그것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이것이 그의 인터뷰였습니다. 저는 이 인터뷰 때문에 이 청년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이런 인터뷰와 어려움 가운데서 1980년 9월 1일 출발한 다음에 5달이 되기 전입니다. 5달하고 2주 전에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염증이 너무 심해져서 쓰러졌고 병원에 이송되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해보니까 암이 전이가 돼서 폐까지 전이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 143일을 달렸고 5,373km를 달립니다. 절반 이상을 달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죽은 다음에 그 사람의 영향력을 알거나 영향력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가 죽은 다음에 가까운 사람들을 위해서 조그만 재단, 이름을 딴 테리폭스 재단이 설립되었는데 그 재단의 일종의 슬로건은 이것입니다. 내가 끝내지 못해도 누군가는 희망의 마라톤을 계속해야 합니다. 이것이 재단의 문구입니다. 바울의 이야기나 아니면 제자들의 이야기, 우리가 신약의 서신에서 만날 수 있는 성경의 메시지가 저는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문구가 제게는 굉장히 기억나는 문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달려가는 믿음의 길에 이 믿음의 경주를 내가 끝낼 수 없습니다. 그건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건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끝내지 않아도 내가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정신을 갖고 달려가면 계속 누군가 이어 달려갑니다. 사도행전 19장의 바울의 이야기는 이미 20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사라진 이야기입니다. 지금 여러분 에베소라는 도시에 가셔도 찾을 수도 없습니다. 테리 폭스가 끝까지 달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캐나다에서는 그 이후로 1982년 이후로 해마다 9월이면 수많은 학교에서, 지금은 한 5,000개 학교에서 테리 폭스 달리기 대회가 캐나다 전역에서 일어납니다. 그가 죽었을 때, 그가 달리기를 중단했을 때 그는 모금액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고 나니까 모금액이 갑자기 100만 불에서 2,300만 불이 됐고, 최근은 아니지만 한 5년 전 제가 통계를 기억하는데 5억 달러가 넘는 재단이 되었습니다. 수많은 암 환자나 또 장애를 가진 이들에게 아주 똑같은 이어달리기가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이 테리 폭스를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청년은 캐나다에서 일한 거니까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겠죠. 가까운 일본이나 중국이나 또 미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여럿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내게 주어진 구간을 달리는 것입니다. 믿음의 항해도 똑같습니다. 내게 허락한 시간, 내게 허락한 시대에서 그만큼만 여러분이 가시면 됩니다. 천로역정 그 순례에 저희 중보기도팀에서 지난 목요일에 다녀왔는데요. 여러분 영상으로 잠깐 보셨습니다. 천로역정을 다녀와서도 여러분이 기억나는 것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정말 천로역정이지만 여러 가지 길들이 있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는 길이지만 끝까지 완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믿음의 항해도 끝까지 완주하시려면 준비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돛을 펼치시고 일단 시작하시면 하나님이 완주할 수 있도록 도우시거니와 교회 공동체가 여러분의 믿음의 항해의 완주를 돕게 됩니다. 교회는 그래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존재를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그 교회 안에 한 부분인 것도 기억하시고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믿음의 항해를 할 수 있도록 돕는 공동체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끝낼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대단한 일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는 이어서 그 항해를 계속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점을 여러분이 마음에 두고 이 한 주간 믿음으로 항해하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